안녕하세요. 시간 때울 때 보는 킬링타임 레슬링입니다. 이번에는 신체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프로레슬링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 사나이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03년 5월 15일 WWE의 위클리쇼 스맥다운의 특별한 남자가 데뷔했습니다. 바로 외다리 레슬러 잭 고웬. 프로레슬링이 각본이라는 것을 감안해도 상당한 훈련을 요구하는 프로레슬링을 다리 한쪽이 없는 상태로 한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었죠. 잭 고웬은 당시 만 20세의 젊은 청년이었고 핸디캡을 극복했다는 사실 때문에 주목을 받게 됩니다. 타이틀 근처에서 활동하진 않았지만 빅쇼와 빈스 맥맨과 대립하고 미스터 아메리카라는 기믹을 수행하던 헐크 호건과 같이 다니는 등 메인급에서 활동합니다. 그리고 친어머니가 보는 앞에서 브록 레스너에게 처참하게 폭행당하고 브록 레스너에 의해 계단에서 굴려지는 등 잔혹한 연기도 마다하지 않았죠. WWE에서 방출당한 뒤에는 임팩트 레슬링과 ROH, 기타 수많은 인디단체에서 활동을 지속합니다. 그의 타이틀 기록은 인디단체에서의 기록이 거의 대부분이며 수많은 단체에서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다리 한쪽이 허벅지까지 절단됐다는 점에서 그는 상당히 이례적인 사례의 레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80년대에 좋은 기량을 보였던 케리 폰 에릭도 외다리였지만 그의 경우에는 무릎까지 절단한 것이었기에 다리를 절단했다는 사실 자체를 숨겼습니다. 잭 고웬은 8살 때 암으로 인해 한쪽 다리를 절단했는데요. 잭 고웬은 어렸을 때부터 프로레슬링의 팬이었으며 숀 마이클스와 레이 미스테리오, 헐크 호건의 팬이었습니다. 한쪽 다리를 절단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절망스러웠겠지만 그는 아랑곳 않고 프로레슬링 훈련을 받아 2002년 3월에 프로레슬러로 데뷔합니다. 그리고 WWE에서 우상이었던 헐크 호건과 같이 활동하는 영광을 맛보고 한쪽 다리가 없음에도 경기를 무리 없이 치르며 문설트 같은 공중기도 구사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프로레슬링은 실전 격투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를 배려해서 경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프로레슬링도 엄연히 몸을 계속해서 움직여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외다리라는 것은 엄청난 핸디캡입니다. 그러나 그는 열정 하나로 핸디캡을 극복하고 프로레슬러 활동을 지속하며 세계 최고의 단체에서 우상이었던 헐크 호건과 같이 활동하는 꿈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가 아름다운 청년이었다고 묘사하기에는 적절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잭 고웬은 WWE에서 1년 정도 활동한 뒤 방출됐는데요. 방출된 이유는 거만한 태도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누구나 젊은 나이에 세계 최고의 단체에서 주목받으며 활동하면 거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WWE뿐만 아니라 다른 단체에서 활동할 때도 항상 행실 문제가 발목을 잡았고 2008년 JCW라는 단체에서 방출됐을 때도 계약 문제와 행실 문제가 방출된 이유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단체에서 방출됐을 때도 행실 문제가 있었는데 그 후에도 그런 문제를 반복했다는 것은 그의 기본적인 인성에 문제가 있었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핸디캡을 극복한 사람인데도 행실 문제가 겹쳐지면 씁쓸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프로레슬링에 대한 열정과 인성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과거에 어떤 태도를 보였던, 그가 외다리라는 핸디캡에도 멀쩡한 경기력을 보여줬다는 것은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직업에 대한 열정을 얘기할 때는 본받아야 할 만한 인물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남는 시간을 잘 보냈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어떤 생각이 드셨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